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랠리입니다. 상한가랠리 유튜브 채널에서는 시장의 백 퍼센트는 존재하지 않아도 높은 확률의 종목과 전략들은 항상 존재한다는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최신 뉴스 분석을 통해서 보다 더 확률 높은 종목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시고 매번 올라오신 영상 시청하시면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아래 빠르게 성장 중인 상한가랠리 유튜브 채널, 현재 육만 명의 구독자분들을 앞두고 있습니다. 육만 명의 구독자분들이 달성되는 즉시 여러분들께 한 가지의 선물을 추가적으로 준비했는데요. 바로 이천이십사 년도 가장 유망한 업종, 가장 이차전지와 로봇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 가장 큰 실적 성장을 기록하는 기업들을 싹 다 모아서 자료집을 준비 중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육만 명의 구독자가 달성된 이후 어, 이 자료집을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어, 여러분들께서 이 자료집을 무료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 잘 눌러주시고, 어, 영상 마지막에 무료로 얻어갈 수 있는 방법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기존에 여러분들께 매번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선물을 드렸던 다양한 자료집들은 계속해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어요. 이것 또한 영상 마지막에 얻어갈 수 있는 방법 무료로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주제는 삼성 로봇 이기업 두산 로보틱스보다 열 배 더 대박납니다 라는 주제로 오늘의 영상 준비했습니다. 사실 최근에 가장 주목받았던 게 두산 로보틱스의 상장이었죠. 실제 뭐 기관들도 개인 투자들도 많은 분들이 청약을 통해서 수익이 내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뭐 시장이 안 좋아서 단기간에 조정을 받긴 했지만 최근에 가장 빠른 반등세를 보여주면서 아, 역시나 로봇 산업은 죽는 산업이 아니구나 라는 걸 확인해 준 기업인데요. 어, 해당 두산 로보틱스도 물론 좋겠지만 해당 기업보다 더 빠르게, 어, 성장하는 섹터가 존재합니다. 열 배 이상 성장을 통해서, 어, 주가가, 어, 급등할 수 있는 삼성 로봇 관련된 종목을 준비했으니 영상 잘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 어떤 기업인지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설명드리지만 종목만 알아가시는 것도 물론 중요해요. 하지만 왜 이 기업, 왜 이런 기업들이 예, 시장에서 주목받고 상승할지에 대한 이유를 알아두셔야지만이 어떠한 대응도 가능하게 됩니다. 그러니 반드시 내용까지 꼼꼼히 시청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어, 자, 최근 증시가 그래도 최악을 좀 벗어나는 분위기입니다. 증시에 대한 이야기 간단하게 할게요. 글로벌 악재, 주가 조작까지 다 나왔다. 이제는 반등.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 간의 전쟁도 악재도 이제, 이제 나와줬고요. 국채금리 오 퍼센트 돌파하면서 미, 금리가 올라가는 현상도 최근엔, 어, 금리 이제 슬슬 동결했죠. 어, 최근에도, 어, 좀 잠재, 잠, 잠잠해지는 것 같고요. 국내에서는 영풍제지, 시세조종, 주가 조작 사건들도 꽤 많이 터졌지만 이제 뭐 나올 것들 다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글로벌 악재 주가 조작까지 삼조 원의 외국인이 빠져나갔지만 이제는 이제 나올 악재가 다 나왔기 때문에 반등할 만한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나 밑에 보이시는 신용잔고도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가량 빠졌어요. 웬만큼 다 빠졌거든요. 보통 이 급락세가 이어지다가도 과도한 이제 신용물량이 빠지게 되면 슬슬 주식시장은 저가를 형성합니다. 전 지금부터 급하게 반등하지는 않겠지만 이걸까지 기대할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더 빠지기보다는 횡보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안정적인 좀 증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빠질 대로 거품이 매우 빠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제 개인적인 의견을 더 더해드리면 십일월까지는 아마 지지부진할 겁니다. 왜냐하면 십일월 신규 상장이 많아서 자금이 아마 신규 상장주 쪽으로 옮겨갈 거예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신규 상장한 주식이 딱 두 개 정도 있었죠. 뭐 가장 대표적으로 봤을 때는 오늘 국내 신규 상장 종목, 어, 지금 현재 유바, 유투바이오, 유투바이오라는 종목 상-, 신규 상장했고요. 유진테크놀로지, 유진테크놀로지도 신규 상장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신규 상장을 하게 되면서 시장에 자금을 빨아갔어요. 오늘 거래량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되면은 기존에 있던 주식들이 바로 반등하긴 어려워요. 그래서 십일월까지는 신규 상장 이슈가 많기 때문에, 어, 횡보세를 좀 이어가는 그림이 나오다가 반등이 나오기 시작한다면 십이월 정도부터 반등이 좀 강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거품이 빠질 대로 빠진 증시이기 때문에 좋은 종목들을 저점에서 우리가, 어, 분할 매수하기 딱 좋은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즉 증시는 단기 저점을 형성하고 매집할 만한 타이밍이 나온 겁니다. 자, 그럼 현재 자리에서 가장 빠르게 반등 나온 주식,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두산로보틱스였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업종들이 존재했지만 주요 업종 중에서는 이 주식이 가장 셌거든요. 저점 대비해서 벌써 삼십오 퍼센트의 반등세가 오늘까지 단기 상승을 보여주면서 단기 시세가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투자자들의 관심이, 아, 남아있는 것으로 보여져요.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하면 뭐 애초에 뭐 긍정적으로, 어, 평가하고 있는 투자자들이 많을 뿐만 아니라 삼성의 로봇 출시 일정까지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뭐 이번 연도 연내에 출시한다, 연말에 출시한다, 이런다 저런다 말이 많았는데요. 가장 유력한 시기가 어느 정도, 어, 나왔습니다. 그 시기는 바로 내년 일월인데요. 삼성 웨어러블 로봇 보핏 실물 첫 확인 내년 상반기 출시에 대한 내용입니다. 삼성전자가 정통한, 삼성전자의 정통한 관계자는 이미 임직원들을 대상으로 한 파일럿 테스트를 마-, 테스트를 마쳤다며 판매를 시작했어요. 진짜 판매했어요. 내년 상반기에 제품을 출시할 것으로 알고 있다고 전했다. 가장 유력한 시기는 내년, 음, 매년 일월 열리는 세계 최대 정보기술 가전박람회인 씨이에스 이천이십사에서 일반 공개한 뒤, 어, 출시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다. 보핏뿐만 아니라 새로운 로봇 제품을 내세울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이라서 우리가 주목할 만한 주식은 이 보핏 관련 종목들이 아니라, 보핏 관련 종목들이 이미 많이 올라갔어요. 뭐 이렌시스라고 해서 어, 주식 시장이 떨어진 와중에서도 크게 조정 안 받고요. 저점에서 많이 올라갔습니다. 이미 뭐 백오십 퍼센트, 이백 퍼센트 가까이 올라갔기 때문에, 어, 해당되는 기업들보다는, 보핏 관련 종목보다는 우리는 어떤 종목들, 보핏뿐만 아니라 새로운 로봇 제품, 삼성이 내세우는 제품이 중요할 거라고 현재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어, 가장 유력하게 보여지는 상품은 바로 서빙 로봇인데요. 삼성전자가 인수한 레인보우 로보틱스라고 알고 계실 거예요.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기업에서 현재 서빙 로봇을 준비 중이라서 해당 기업이, 어, 생산하는, 어, 서빙 로봇을 중심으로 해서 삼성전자의 본격적인 로봇 지출, 어, 진출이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럼 정부는 무엇을 하고 있느냐? 여기서 의문이 들죠. 기업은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정부는 뭘 하느냐? 일단 십일월 중순, 이번 달 중순에 어, 본격적인 인공지능 로봇법, 지능형 로봇법이 본격적으로 통과가 돼서 다양한 인공지능들이 탑재된 로봇들이, 어, 현재 출시가 될 수 있는 기반을 다졌습니다. 거기에다가 추가적인 관심까지 더해졌는데요. 국내 최초 휴머노이드 로봇 살펴보는 윤, 윤석열 대통령, 대전, 어, 유성구 한국표준과학연구원에서 열린 대덕연구개발 특구 오십 주년을, 어, 맞이해서 미래비전 선포식을 했습니다. 그래서 국내 최초 휴머노이드 보행보조 자율주행 로봇, 어, 로봇을 현재 살펴보는 모습들을, 어, 보여줬죠. 굳이, 어, 여러분들 휴머노이드 보행보조 자율주행 로봇을 살펴봤다라는 내용을 보시면, 어, 삼성의 로봇 출시에 대한 기대감을 세워줄 수 있는, 어, 지금 대통령의 행보를, 어, 가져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김건희 여사 같은 경우에도 디자인 코리아 개막식에 참석해서, 어, 저시력자를 위한 로봇 청소기 등을 관람하셨습니다. 확실히, 어, 로봇 제품 출시에 대한, 로봇에 대한 관심을 국가 측면에서도 보여줄 수 있는 거죠. 실제 이러한 가운데 이렇게 보기만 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정책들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어, K로봇 지원 대형, 어, 지금 현재 실증 인프라 내년 구축 티에프 가동. 정부가 국가 로봇 테스트 필드 사업 시행을 위해서 전담반을 가동했습니다. 어, 지금 현재 전담반을 가동을 시작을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합니다. 국가가 로봇 테스트 필드 사업은, 어, 국가가 진행하는 로봇 테스트 필드 사업은 로봇 산업계가 공통적으로 요구하는 개발 단계 로봇의 업무 수행 능력, 안전성 등을 실증 기능을 제공함으로써 로봇 제품이 비즈니스로 연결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어, 지금 이제 서비스입니다. 결국에는, 어, 이게 제일 중요하죠. 어, 로봇 제품이 비즈니스 상품화될 수 있도록 안전성과 수행 능력을 도와주는, 어, 지금 현재, 어, 새로운 팀을, 전담팀을 만들어서 가동을 시킨다라는 거예요. 로봇의 상품화, 상용화가 빨라질 가능성이, 에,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삼성하고 같이 협업을 하면서 삼성의 제품 출시를 도와주려고 하는 거겠죠. 자, 그러면 이 삼, 이 정부가 움직임에 역시나 가장 큰 수혜를 볼 지금 현재, 어, 로봇은 뭐냐? 앞서서 말씀드렸던 삼성이 준비하고 있는, 어, 바로 서빙형 로봇입니다. 서빙형 로봇이 가장 매력적으로 주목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어요. 왜냐? 어, 우리나라 국내에서 로봇 중에 가장 많은 도입이 비-, 지금 현재 판매가 되고 사용이 되고 있는데 문제가 중국에서, 어, 중국산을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해당 시장이 사실 가장 공략하기 좋은 시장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누군가 차지하고 있는 시장인데 이게 왜 그러느냐? 어, 여러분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어떻게 보면 누군가가 이미 시도를 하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시장 규모가 어느 정도 형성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중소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해당 시장에 진출하기 좀 조심스러울 수 있겠지만 대기업들은 오히려 어느 정도 형성이 돼서 내가 매출을 일 년에 어느, 어느 정도 낼 수 있을지 예상이 되는 시장에 진출하기는 원하겠죠. 특히나 한국 기업들은 빠른 결과를 원하기 때문에 이런 시장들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중국 로봇이 현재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우리나라 국내 서빙 로봇 시장에 처음으로, 어, 진출하지 않을까 싶어요. 어, 중국 로봇 가격이 삼십 퍼센트 이상 굉장히 저렴한 상황인데요. 어, 이러한 부분들은 최근 로봇 기업들이, 어, 부품 내재화를 통해서 가격을 낮춰서 본격적으로 경쟁을, 어, 지금 현재 시작할 예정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보조금, 어, 문제인데요. 이제 곧 삼, 그 우리나라 한국의 로봇들이 상품들이 나오기 시작하면 한국 기업들의, 어, 지금 로봇 제품을 사용할 때 보조금을 주는 쪽으로 바뀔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정부하고 삼성뿐만 아니라 가전, 전자제품 관련된 기업들이 함께 협업을 해서 국내 시장을 장악하는 것을 목표로 움직임이 나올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관련된 종목들은 어떤 종목들이 있느냐 궁금하시죠? 가장 대표적으로 서빙 로봇에 진출하는 기업은 뭐 삼성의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물론 있겠지만 이미 주가가 많이 올라갔으니까 다른 기업들을 살펴보면 가장 대표적으로는 유플러스가 있습니다. 어, 통신사 관련된 기업이죠. 근데 이 통신 관련된 기업이 누구와 협업을 해서 해당 시장에 진출하냐면 우리나라 국내 유진로봇과 함께 협업을 해서 진출하게 됐습니다. 엘지유플러스 유진로봇과 협업 물류로봇 솔루션 공동개발. 어, 엘지유플러스가 오 세대 통신망을 활용해 로봇 운영 환경을 구축하고 유진로봇이 로봇 사업을 운영하면서 노하우를 제공하는 것이 협약의 골자입니다. 유진로봇은 삼차원 라이다 센서, 자율주행 등 자체 로봇 기술을 보유한 업체인데요. 거의 완성된 기업이죠. 최대 오백 킬로그램의 중량을 운반할 수 있는 자율주행 로봇 고카트를 공급하는 기업입니다.
엘지유플러스는 이번 협업을 통해서 로봇 사업 영역을 확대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특히나 통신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뭐가 유리하냐면 각 이 자율주행 로봇들, 특히나 이제 서빙 혹은, 어, 물류 로봇들이 움직이기 위해서는 실시간으로 통신망하고 연결돼 있어야지 정확한 행동을 통해서 결과를 가져갈 수 있고 변수가 생겼을 때 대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두 우리 핸드폰이 모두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는 것과 같이 모든 로봇 기기들도 이런 인터넷들에 연결돼 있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어, 가능성이 아니라 사실상 연결돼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럴 때마다 역시나, 어, 사용되는 것이 바로 이런 통신사들의 기술일 겁니다. 이걸 알고 있다 보니까 마치 이제 사-, 핸드폰을 판매할 때 이런 통신사들이 이제 보조금 혜택을 주면서, 어, 할부 뭐 이 년 삼 년 핸드폰에 할부를 해서 판매를 하듯이 로봇도 똑같이 판매하는 거예요. 어, 자신들의 통신사를 이용해서 로봇, 서-, 주행 로봇이라든가 뭐 물류 로봇을 만든다라고 한다면, 사용한다라고 한다면, 어, 우리가 월 얼마에 해주겠다라는 상품을 이제 곧 내놓게 되겠죠. 이런 상품을 만들 때 들어가는 로봇은 유진 로봇의 기술이 들어갈 가능성이 높고 유진 로봇이 직접 만든 로봇들이 보급될 가능성도 매우 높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런 통신사들이 굉장히, 어, 판매에 유리한, 그리고 인프라 형성이 유리한 구조를 현재 가지고 있고, 그에 따라서 통신사와 협업하는 로봇 관련된 기업들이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진 로봇이 최근에 해당 이슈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굉장히 크게 급등했었어요. 한 이백 포인트 정도 급등했었는데, 그리고 최근에 반토막 가까이 조정을 받았습니다. 저는 지금이, 어, 기회라고 봅니다. 어, 물론 유진 로봇이 앞으로 대장이 될 거라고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적어도 유진 로봇이 단기 반등은 빼놓지 않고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요. 그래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 현재 자리에서 십 퍼센트, 어, 많으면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 단기 반등을 보일 가능성이 있으니까 유진로봇 같은 기업들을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편입하셔야 시장이 반등할 때 빠르게 수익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꼭 반드시 관심 종목 넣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바로 가온그룹입니다. 어, 가온그룹 같은 경우에도, 어, 통신사와 함께 협업을 맺었는데요. 바로 케이티입니다. 가온그룹은 자회사 케이티 퓨처, 아, 자, 그 가온그룹은 자회사 케이티 퓨처스테크가 케이티와 인공지능 에이아이 실내 배송 로봇 공급을 체결하, 체결했습니다. 어, 케이티 퓨처스가 공급하는 로봇은 에이아이 솔루션을 접목한 자율주행 서비스형 로봇이에요. 이게 그 사실상 이제 그, 어, 서빙 로봇하고 좀 같죠. 어, 다 비슷한 모양입니다. 뭐 기술 자체가 크게 다르지 않아요. 어, 조금 더 넓은 지역을 건물 안을 돌아다니게 되겠죠. 여러 동으로 나눠진 건물, 어, 대형 건물을 다수의 로봇이 충돌 없이 안정적으로 자율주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호텔, 병원, 생활형 숙박시설 등 실내에서 소형 물, 물품 배송에 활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이런 것들이 굉장히 주목받겠죠. 특히나 그리고 케이티 같은 경우에는 이 통신사들 중에서 이 에이아이에 정말 진심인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에이아이 자체 기술을 공개하겠다라고 이야기도 했었고, 현재, 어, 에이아이 기술을 통신 기업들 중에서는 가장 인정받는 기업이기 때문에 어, 저는 이 굉장히 저평가됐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엘지 유플러스 이슈에, 어, 유진 로봇이 급등했지만, 어, 급등을 더 많이 했지만, 저는 이 가온그룹, 케이티와 협업하고 있는 이 가온그룹이 정말 중요한 시장 점유율을 가져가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가온그룹, 가온그룹과 과-, 가온그룹이 지금 현재 저가에 있는 만큼 주가 관심 가지고 지켜보시면 좋은 결과 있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 반드시 관심 종목 넣어두시고 대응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봐요. 요런 종목들을 저가에 모아가야 이제 곧 다가오는 새로운, 어, 로봇 상용화 시대에 맞춰서 수익을 볼 수 있으시니까요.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추가적인 종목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곧 이천이십사 년도, 어, 이차전지 그리고 로봇 관련주 중에서 가장 큰, 어, 어닝 서프라이즈를 준비하고 있는 실적을 신고가를 갱신하는 종목들만 싹 다 모아서 만들어 놓은 자료집을 여러분들께 곧, 어, 육만 명 구독자가 되면 드린다라고 설명드렸죠. 이미 준비하고 있고요. 육만 명 달성되면 여러분들께, 어, 지금 현재 조만간 공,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릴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께서 무료 자료집 꼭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미 나와 있는 자료집을 먼저 받아보시고요. 이어서 육만 명이 달성됐을 때 추가적인 자료집 공급이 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어, 꼭 받아갈 수 있는 방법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무료로, 무료 자료집을 얻어갈 수 있는 방법 어떻게 얻어가면 되냐? 바로 이재진의 상한가리라는 무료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이재진의 상한가리 무료 어플리케이션은요, 백 퍼센트 무료 어플리케이션입니다. 해당 무료 어플리케이션에서는 무료 급등 일일 추천주, 어, 무료, 무료 일일 아침 시황, 어, 무료 테마주 정리 자료를, 어, 다양한 자료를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는 어플리케이션인데요. 해당 무료 어플리케이션에서 테마주 정리 자료가 해당되는 자료집들에 해당하겠죠. 해당 자료집을 얻어가고자 하시는 분들은 어디를 통해서 얻어갈 수 있느냐? 삼성 핸드폰은 구글 플레이스토어, 아이폰 사용하시는 분들은 앱스토어를 통해서 얻어가실 수가 있어요. 우측 상단에 돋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검색기 가능하시거든요. 어, 지금 현재 구글 플레이스토어, 삼성 핸드폰 구글 플레이스토어 접속하셔서 돋보기 버튼 클릭하시고 이재진이라고 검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 이름입니다. 이재진이라고 이름을 검색해 주시면, 어, 제 무료 어플리케이션이 나오고요. 설치 버튼 누르시고 들어가시면 다운로드가 가능하십니다. 다운로드 여러분들께서 진행하시면 어떤 화면이 나오냐? 요런 화면이 나오거든요. 상한가 랠리 무료 어플리케이션입니다. 해당 무료 어플리케이션은 어, 이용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무료 아이디를 만드셔야 되는데, 무료 아이디도 백 퍼센트 무료에다가 당연히 무료 아이디니까 무료 아이디 무료로 만들 수 있겠죠. 게다가 핸드폰 번호 없이도 만들 수 있게 어, 설정해 놨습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를 위해서예요. 어, 무료로 여러분들께 이용할 수 있게 만들어 놨으니까 꼭 여러분들께서 다운로드 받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아이디 만들 수 있는 방법 설명드릴게요. 어, 해당 화면에서 아무거나 클릭하시면 급등추천주 시황글 자료 중에 아무거나 클릭하시면 이렇게 로그인하라고 이제 여러분들 화면에 나오실 겁니다. 어, 눌러볼게요. 이렇게 로그인하라고 나오실 겁니다. 이런 화면이 나와요. 그럼 당황하지 마시고, 어, 여러분들께서 우측, 아, 왼쪽 하단에 있는, 어, 회원가입 버튼을 클릭해서 회원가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클릭하시면 무료 회원가입이 가능하거든요. 보시면은, 어, 이용약관 동의 내용 해서 이용약관 체크하시면 전부 다 체크가 됩니다. 어, 읽어보실 분은 읽어보시고 가입하기 버튼 누르시면 돼요. 뭐 사실 뭐 개인정보가 딱히 없기 때문에 각자 사용하시는 네이버 이메일 주소에다가 골뱅이 네이버 닷컴 이게 아이디거든요. 이거 적으시고요. 어차피 아이, 이 네이버 이메일 주소나 뭐 아무런 이메일 주소 적어도 아무것도 안 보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비밀번호는 일이삼사육 일이삼사육 하시고 성함 같은 경우에는 아무거나 적으시면 됩니다. 예, 적으시고 만드시면 아이디 만들어지고요. 로그인이 완료가 되면 매일매일 시장에서 단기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아, 부터 시작해서, 어, 지금 이제 장시작 전 시황이라고 해서 요런 시황글, 어, 매일매일 올라오는 여덟 시 삼십 분 시황글, 그리고 다양한 자료집들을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가장 중요한 건 시황글이라고 보거든요. 오늘 증시가 상승할지 하락할지, 오늘은 어떤 종목들이, 어, 주-, 주도, 주도적으로 올라갈지에 대해서, 그리고 최근에 주목해볼 뉴스와 제 생각들을 쭉 적어놨습니다. 매일매일 보시면 보실수록 확률이 올라가실 거예요. 꼭 확인하시고요. 여러분들께서 가장 원하시는 자료집은 어디 있냐? 급등 추천주에 들어오셔서 위에서 세 번째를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도 두 배 급등 대장주 총정리 자료집이라고 있습니다. 요걸 클릭하시면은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자료집이 있습니다. 여기에 삼, 사, 오, 육만 명 구독자분들이 달성이 되면 추가적으로 여러분들께 이차전지 삼성 로봇 자료집들 종목들 중에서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할 만한 가능성이 높은 기업 싹 다 모아서 드릴 예정이니까요. 꼭 무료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다운로드 받아보시고 어플리케이션 이용하시다가 제가 따로 한 번 더 공지 드리면 다운로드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는데요. 아, 맞아. 가끔 가다가 이제 무료로 이용하시는 분들이 이게 나 이거 노-, 나중에 왜 돈 되는 자료들, 중요한 자료들, 이 고퀄리티 자료를 왜 무료로 주냐, 나중에 돈 내라고 하는 거 아니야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전혀 그럴 이유가 없습니다. 어, 지금 내용을 보시면 급등추천주, 차트가 이쁜 종목들을 고르는 것, 장전시황, 해, 오늘 아침에 시장에 대해서 미리 알고 투자하는 것, 그리고 매일매일 장이 끝난 다음에 어떤 종목들이 가장 주목됐는지 정리해보고 관련된 종목들을 찾아보는 것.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 일 년, 아, 일, 이번 연도에 가장 크게 두 배, 세 배 급등할 테마를 정리해 놓는 것. 사실 여러분들께 드리지 않아도 어차피 투자자라면 무조건 해야 될 일입니다. 해야 될 일을 조금 더 이쁘게 보기 좋게 정리해서 올려드릴 뿐이에요. 저 스스로도 어차피 해야 되는 것들을 여러분들께 그냥 좀 정리해서 올려드리는 것 뿐이에요. 아시겠죠? 근데 이 사실 이 작업이, 어, 무조건 해야 되는 걸 알고 있지만 매일 해야 되는 걸 사실 매일 한다는 것은 생각보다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 매일 한 시간 동안 걸으면 좋다는 거 알고 있으면서도 걷기 힘들죠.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하기 싫을 때가 존재하는데요. 이럴 때마다 여러분에게 무료로 드리겠다고 약속드렸기 때문에 저 스스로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창피하지 않기 위해서 열심히 다음 자료를 계속해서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저 스스로의 동기부여, 그리고 여러분들은, 어, 저, 여러분들은 저에게 스스로 동기부여를 할 수 있게 도움을 주시고 여러분들은 무료 정보를 얻어가시면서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놓은 거니까요. 어, 유료화 절대 될 리가 없겠죠. 어, 저는 어차피 해야 될 거 하는 거니까요. 여러분께 걱정하지 마시고 무료, 어, 자료들 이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 조금 더 유익한 내용과 함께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구독 버튼, 따봉 버튼 눌러주신 거 잊지 마시고요. 어, 꼭 구독 버튼, 따봉 누르고 댓글창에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께서 어, 응원의 댓글도 남겨주시면 더 빨리 자료집을 만들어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Thank you.